자, 시골 재래식품에서 재래된장하고요. 제가 이렇게 스푼으로 이게 오랭이 하나씩 보이시죠? 이게 오랭이 된장이에요. 버섯도 들어있고요. 너무 맛있어. 지금도 이렇게 맛난 내가 풀풀 나요. 그리고 윗지방에 있는 우리 아들이 이거 먹고 싶어서 몰래몰래 끓여 먹고 싶어서 기숙사에서 끓여 먹고 싶어서 퍼갈 정도로 된장이 맛있어요. 다 먹어서 고추장하고 같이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지금 색깔 좀 봐봐요. 얼마나 고운가. 이걸로 떡볶이 해봐요. 고지 물엿 많이 안 넣어도 진짜 깊은 맛이 있어요. 자, 숙성을 해서 두고 좀 더 먹으면 이 고추장은 홀도 맛있고요. 된장은 뭐 무침이나 국이나 여기서 강추하고 싶은 말은 고지 다시마랑 이렇게 해가지고 국물을 낼 필요가 없어요. 드시고 싶으면 버섯하고 멸치 조금만 넣어서 이렇게 끓이시면 정말 맛있는 시골 재래식품의 맛있는 재래 된장이 되겠습니다. 저는 이걸로 이제 장어탕을 한번 끓여 볼 거예요. 요즘 막 가을 시래기 많이 나오잖아요. 그건 이제 제가 삶아서 장어탕을 한번 끓여 보겠습니다.